60번 아니 6번.
6번. 6번 했어요, 쌤.
아니야, 우리 7번밖에 6번 넘겼어.
가만히 있으라, 씨.
아까 했잖아, 그죠? 근데 한 번만 마지막 할게. 자, 인수정리입니다. x3 마이너스 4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6.
나만 7까지.
그럼 어떻게 된다? 이거는 여기에 약수를 넣어갖고 응애응애 하는 거지. 누가 봐도 마이너스 1이요. 누가 봐도 마이너스 1이요.
누가 봐도 마이너스 몇 쪽이야?
마이너스 1이죠? 네. 1 마이너스 4 1 1 6을 얼마로 조용해라.
70쪽.
마이너스 1로 할 겁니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5 5 6 마이너스 6 0. 됐죠?
네.
요 친구들의 약수를 넣어서 1, 2, 3, 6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마이너스 6을 넣어서 0으로 나눠 떨어지는 걸로 조립제법을 쓴다. 인수정리를 이용해서 응애.
네.
그래서 어떻게 돼? x 플러스 1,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6인데 이 친구가 인수분해 한 번 더 되죠? 그래서 이렇게 써주면 깔끔하다 라는 것이고, 자, 2번도 3차 이상이니까 조립제법을 쓰면 되겠죠?
깔끔.
됐어 됐어?
네.
네.
네. 됐습니다.
우리 아까 했잖아요? 숙련도 했으니까 하는 거 넘어갈게요. 126번 같은 경우는 어때? x 마이너스 126번 같은 경우는 x 마이너스 1 인수로 갖는다 그랬잖아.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f2는 뭐예요? 0이에요. 이렇게 하면 되겠지. 됐어? 자, 7번은 어제 했고 8번
저 아무것도 안 했어요.
조용히 좀 하라고. 아니, 지금 진짜 못생긴 하라고.
그만 방해하라고 임마 수업을.
아니, 네, 죄송합니다.
왜 웃는 거야?
아니, 앞에서 하는 걸 보셔야 돼요, 쌤. 뒤돌았을 때.
네 얼굴이나 봐. 8번. 자, A-B 7번 어제 했어요? B-C는 마이너스 2야. 아, 누가 보면 내가 나쁜 놈인 줄 안다니까.
다시 쌤 보는
겉으로 보면 진짜, 진짜 억울하다니까. 그래 안 그래 하나? 내가 나쁜 사람이 아닌데
무슨 소리가
예?
얼핏 보면 나쁜 사람 같이 보여 이게.
그 사람이
그 사람이 화가 많나? 네가 여기 서서 쟤랑 30분만 있어봐. 어? 네가 여기 가르치는 입장에서 제일
싫어요. 안 볼 거예요.
태양이는 가르치지를 못해요.
말하는 거 봐봐.
아니 진짜 말을 왜 이렇게 해?
생긴 것도 그제. <laughs> 자, 해볼게요.
앞에
뭐 하는 거냐? 아, 이거 보자마자 우리는 어떤 생각이 들어 얘들아?
아, 오늘 왜 이렇게 아.
여기 보면 A, B, B, C, C 나오지 않겠어?
B가 없어져요. A 마이너스 B밖에 안 나와요.
맞아 안 맞아? 그럼 여기를 어떻게 하면? 더하면 뭐 나와?
A 마이너스 B.
A-C가 3 나와.
예.
또는 C-A는 뭐요? 마이너스 3이 돼. 그런 생각하라고 했잖아. 그지? 계속 반복된다고. 그리고 이거는 일단 해보자. <laughs> 자, A 관해서 할게요. A 제곱 묶으면 얼마요? 마이너스 B 하나 있고 여기 C 하나 있고 됐냐? 그냥 A로 묶을게요. 항상 이런 식으로 하면 돼. B 제곱 있고 하지 마.
왜 그러는 거야, 저기.
마이너스 b 플러스 c가 있으니까 뒤에도 이게 있든가 아니면 c 마이너스 b가 있으면 됩니다. 알았지?
네.
자, 여기는 그냥 바로 갈까요? b 마이너스 c에 b 플러스 c. 여기는 bc로 묶으면 c 마이너스 b. 자, 여기 c 마이너스 b고 여기도 c 마이너스 b죠. 그럼 여기도 c 마이너스 b로 만들면 되니까 얼마 끄집어내? 마이너스 끄집어내면 c 마이너스 b가 되겠네. 응애. 돼, 안 돼요?
네네네.
여기 a제곱 있고 다시 c 마이너스 b로 이제 묶을 거예요. 그럼 여기 남는 게 뭐냐? a제곱 남아요.
A제곱.
여기 마이너스 살려두시고 b 플러스 c에 a 남고 여기는 플러스 bc가 된다. 따라서 a 마이너스 b, a 마이너스 c. 자, a 마이너스 b는 5고요. A 마이너스 c는 3이고요. c 마이너스 b가 필요한데 b 마이너스 c가 마이너스 1이에요. 그럼 c 마이너스 b는 얼마가? 2가 되겠지. 이렇게 곱해주시면 되겠다라는 거죠. 응애. 딸랑딸랑.
잘 가르치신다.
자, 마지막 발전 예제 9번 갈게요.
수학 쓰는 사람들은
발전 예제 9번.
두 개만 하신다면서.
이게 박수야.
우리 이거 했잖아. A3 마이너 B3 마이너 A B제곱 C제곱 A.
빼지마, 악장님. 악장이래. 아유, 천주님.
조용히 좀 해라 라는 거죠. 몇 번 얘기하냐 조용히 하라는 말을.
그 제 얼굴 까마귀 생겼어.
좀 이상하네. 자, 130번 먼저 갈게요. 130번.
또 모셨다.
둘레의 길이가 10회, 둘레의 길이 10 거식이고 A3 더 또 나왔죠. 걸렸죠. C3 마이너스 3ABC가 0이래요. 뭐라고?
정삼각형.
정삼각형.
둘레가 18이래요. 그럼 얼마요?
정배.
666이지. 됐냐? 넓이. 정삼각형 넓이 공식 뭐라고 했어? 4분의 루트 3 A의 제곱.
예?
아직도 이걸 못 외운 새끼.
A가 저렇게 생겼다.
저요. 어떻게 외워요?
그런 게 있어?
너 있었잖아. 쌤 외우라 했잖아.
징글징글 징글징글해요.
외웠냐?
나 저거 처음 봐.
정삼각형의 높이는 어떻게 한다고?
3분의 루트 2A 아니
2분의 루트 3 A고 정삼각형의 넓이는 4분의 루트 3 A 제곱입니다. 뭐 교육과정이고 나발이고 그냥 무조건 외워. 저 모르면 사람 아니야. 모를 수도 있죠.
빨리 써놔.
안 알려줬는데요. 지게를 안 알려줬잖아. 외우라고.
저희 딱 준비성 있죠.
선생님, 우리 선생님 그렇게 하지 말고 여기가 A고요. 얘가 A인데요. 나누래요. 그러면 2분의 A인데요. 피타고라스 하면은 여기는 루트 A제곱에서 4분의 A제곱 빼니까요. 루트 4분의 A제곱인데요. 나오면 2분의 루트 3A예요.
정성이.
슈럴.
그 다음에 하면 되잖아요. 외우라고.
네.
알았냐?
네.
외우세요. 제발.
이게 가보자.
쉽지 않네.
A3, B3, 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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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곱. 아까 똑같네. 분홍색 뭘로 한다고? 이거는 C로 묶어야만 한다 했었죠? 네. 수력순전이 가치가 있다 그 말이지. 여기 C제곱으로 묶을게. 여기는 마이너스 A가 있고요. 여기는 마이너스 B가 있네. 그 다음에 나머지는 그냥 쓸게. A3, B3. 아까는 플러스였는데 이번에는 마이너스가 섞였다. 그치? 우리가 풀었던 거 수력순전에서 다 플러스였는데, 그죠? 네. 자, 일단 이것도 해볼게. 자, 이건 A제곱 묶을까 그냥? 네. A제곱 묶으면 A 블라 B. 이건 뭘 묶으면? 마이너스 B제곱 묶으면 A 블라 B가 나오네. 되냐?
네.
이것도 뭘 묶으면? 마이너스 묶으면 A 플러스 B가 나와. 이게 지금 인수분해가 아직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은 이게 되게 어려워 보인다니까? 근데 이게 몇 번 하면 쉬워.
네.
네.
나만큼 하라고. 알았지? A 블라 B, A 블라 B, A 블라 B로 묶으세요. 그리고 나머지 써볼게. 마이너스 C제곱, A제곱, B제곱이 0인데 삼각형이라고 했으니까 아까도 얘기했지만 더해서 0이 안 나와요. 이 친구가 0이겠죠?
네.
넘어가면 A제곱 혼자 남고 B제곱, C제곱이 들어가. 그래서 각 A가 빗변인
빅빅.
아.
직각삼각형이 된다 라는 겁니다. 알겠냐?
쉽네 여기.
수고하셨습니다.
자, 연습 문제는 다음에 풀자.
네.
야르.
네.
아, 수고리
자, 140번 잠깐 보고 갈게요. 140번.
개인간데. 지금 시간이 지금 딱 완벽한데?
140번.
어?
걸렸죠? 또 A3, B3 또 나왔지?
걸렸죠?
A는 B는 C.
정삼각형.
A 대신 B 다 A 넣으면 돼. 위에 거 139번도 밑에가 A-B, B-C, C-A가 있죠?
아, 졸려.
대충 또 그렇게 나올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선생님이 막 빈말하는 게 아니야. 아무나 막 소설 쓰는 게 아니라니까. 나오니까 하는 얘기야. 알겠냐? 여기 겉으로 보면 되게 더럽고 어려워 보이는데 일정 수준 도달하면 괜찮아요. 인수분해는 끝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끝까지 도전하세요. 알았냐?
네.